아니 진짜 애니비아 top이면 어떡해. 아니 이러면 여진 들었어야 했잖아. <laughs> 아니 5pick으로 뽀삐 나오길래 당연히 5pick top인 줄 알았지. 아니 서포터가 건방지게 5pick으로 시작을 해? 아, 뭐 top 뚜벅이니까 벨베스가 top을 좀 와주길 빌어야 할 것 같네요.
환영합니다.
아무래도 애니비아가 라인 밀어놓고 견제 빡세게 할 테니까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내가 바로 선봉대다.
아니 근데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top 애니비아라니. 아트록스 밴하고 애니비아 이해되기는 하는데 뽀삐 대 아트록스도 아트가 좀 더 유리한 걸로 알아가지고 top 뽀삐가 맞구나 했는데 어림도 없고 바로 틀려버렸고. Q 찍고 사생결단 어떤가요? 애니비아가 그냥 뒤로 걸어가기만 해도 잡을 수가 없답니다. 그러면 타타땅!
퍼스트 블러드.
와, 아니 렐 점멸평타 저건 낭비가 아니라 센스인 이유가 뭐냐면요, 진이 사타가 이른 체력 비례잖아요. 그러니까 사타 한 방에 죽을 피를 점멸평타로 얘가 만들어준 거야, 렐이. 저거는 렐이 센스 플레이예요, 센스 플레이.
날아가면 가치가 없지 않나.
그러니까 뽀삐가 사타 쓰고 나서 얘가 장전을 해야 하니까 진이 그때 그냥 뽀삐가 플 쓰면 살아가거든. 근데 딱 사타 한 번에 죽을 피를 렐이 만들어준 거지 저건. 감전은 씹어주고 뒤에.
가치를 증명하시지.
이게 맞아? 너무 아파요. 살살 때려주세요.
내가 놈들을 몰아내지.
아, 진짜.
혼자서라도 말이다.
아니 1pick으로 애니비아 나왔는데 어떻게 top 애니비아라고 생각해. 이 녀석이 라칸 렐 같은 거였으면은 뭐야 top 애니비아네 했겠는데. 이씨 무슨 서포 빠삐야 이놈아. 이게 EW를 하면 또 안 되는 이유가 그냥 얘가 벽 세워버리면 제가 아무것도 못해요. 제 대화가 어쩌다가 저랑 크산테가 같은 성벽이 <laughs> 성벽이 성향. <laughs>
사망이 내
아니 죄송합니다. 아, 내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나.
생존 시작에 불과해.
6렙 찍었으니까 앞으로 나갔어?
학살 중입니다.
경험치 못 먹게.
끝장내주마.
오케이, 애니비아 노플.
적의 목걸이, 내 포식자 먹잇감이 되지.
안전한 오빠 위험한 형? 위험한 오빠 안전한 형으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점점 사람들이 진짜로 나 남자 좋아하는 줄 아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. 이제는 좀 무서워.
다 똑같은 것들이지.
다미를 사오는 게 맞으려나? 아, 양피지를 갔네? 요즘 애니비아들 안 가나? 그거? 그 연운?
어우 아파라. 선 양피지가 안 된 이유가 있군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어야겠지? 누가 Q 맞으래? 어? 누가 Q 맞으래?
날뛰고 있습니다. 됐습니다.
미안.
역시 카산테는 알을 잘 까네요. 크.
아, 천천히 감사합니다. 별나라 개망고님. 알을 잘 깐다고요? 제가 또 알까기 달인이긴 하죠.
난
진짜 다른 의미 없이 그냥 알까기를 잘한다는 뜻.
실수를 기억해.
제가 좀 손가락 튕기는 거를 좀 잘합니다.
나의 원동력.
일단은 애니비아가 크산테 상대로 선push 밀린다는 거부터 이미 top은 끝났다고 볼 수 있죠.
내가 놈들을 몰아내지.
아이 사람아, 어? <laughs> 벽을 빼? 대포 못 먹게 하려고 벽을 쓴다고? 혼 좀 나자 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버리시고.
그들의 이름을 걸고 최선을 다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그 와중에 애니비아 신발 이거 빠른 귀환 신발을 샀었구나. 와, 아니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? 말린 애니비아가?
간수가 전사가 돼야 할 때도 있지.
이 녀석 벌써부터 블랙홀 크기가 좀 이상한데? 집 끊어. 왜 안 끊어? 왜 안 끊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냥이 하나 끝나면
아니 내가 무슨 빙다리 핫바지로 보여 이놈아? 산테를 아주 뭘로 보고 있는 거야 이 녀석. 미안. 미안. 아, W가 없어. 긋! 아, 야, 이걸 어떻게 음파를 날 맞췄지? 걔 고수인가요?
무기 엔터프차.
리신 노궁이거든? 잡을만해. 아, 까비. 플래시 인정이지.
습니다. 학살 중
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Triple kill.
상대 입장에서는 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 이거. 아, 이런 씨.
파괴했습니다.
The fuck?
제압되었습니다.
사막이 내 스승이었지.
리신 있었구나 여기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
W로 씹어주시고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 Q 못 맞췄어. 아이고, 나르는 빙답. 예. 하늘을 나는 자유를 찾아 떠나는 저 하늘 위로. 근데 무력할 수밖에 없어요. 애초에 조합 자체가 우리가 훨씬 좋은 조합인데 초장부터 망해가지고 쟤네가. 입금해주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 번 더 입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텔포 타야겠다. 어, 뭐야, 나 텔포가 없었네?
건설했지.
아니 세상에, 나 텔포가 없었어?
굴하지 않고.
아니 텔포 있는 줄 알고 귀환 타는데 정신이 오락가락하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GG. 만회하기 시작하자.